바른 복음과 영혼 구원. 저는 오늘 바른 복음과 영혼 구원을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처음부터 조금 무겁기도 하고 논란의 대상이 될 수도 있는 주제를 택한 이유는 바른 복음이 전해지고 바른 복음을 듣고 믿어야만 우리의 영이 온전히 깨어나기 때문입니다. 바른 복음을 믿어야 희석되고 왜곡된 말씀을 믿는 인본주의 신앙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신본주의 신앙을 갖게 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저는 장로교 목사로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예정적 섭리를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간의 의지에 반하여서 강제적으로 인간과 역사를 끌고 가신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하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렇다고 인간의 자율의지와 자의적 선택에 모든 것을 맡기시고 하나님께서는 그저 관망만 하고 계신다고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신인동역론, 즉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뜻과 계획이 있고 그에 따라서 인간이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동역해가는 유기적 과정이 구속사적인 인류의 역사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치시고 따라오기를 원하시고 격려하시며 이끄시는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다 알아서 하시니까 우리는 그냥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고 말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또 다른 분들은 인간의 선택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말합니다만 그렇지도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마음의 소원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신 소원을 따라서 행하게 하시며 성령님께서 우리의 길을 안내해 가시는 인도자가 되심을 믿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치와 경험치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명령을 하실 때 고집을 부리고 버티느라고 우리도 힘이 들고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고집을 꺾으시느라고 힘이 드십니다. 그러나 많은 실패와 연단을 통해서 우리의 옛자아가 꺾여가고 파쇄되어져 가면서 우리도 하나님께 순종하기가 점차 쉬워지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가 차차 쉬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십니다. 우리는 어떤 구원론을 받아들여야 할까요? 신학계에서의 구원론의 스펙트럼은 매우 넓습니다. 구원파, 칼빈주의, 즉 개혁주의, 알미니안주의, 행위구원론, 천주교 이렇게 다양합니다. 양극단의 구원파의 구원론과 천주교의 행위구원론을 제외하고 나서 칼빈주의, 즉 개혁주의와 알미니안주의를 살펴보면 개혁주의 구원론은 하나님의 주권주의를 강조하고 예정론을 주장하며 하나님께서 성도를 처음부터 끝까지 견인하고 계심을 강조한 구원론입니다. 알미니안주의 구원론은 구원받은 자의 행함과 인간의 자율의지와 선택을 강조한 구원론입니다. 그러나 그 강조점이 다르다고 해서 개혁주의의 구원론이 믿기만 하면 저절로 구원받고 구원받은 자의 행함은 필요 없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알미니안주의 구원론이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행위로만 구원받는다고 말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서로 강조점이 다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교회는 현재 380여 개의 교단으로 갈갈이 찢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교회가 하나 되기를 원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초교파적인 사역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습니다. 교회가 하나 되자고 에큐메니컬 운동을 벌이면 WCC, NCCK, WEA 종교다원주의, 혼합종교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냥 그대로 갈라져서 각자의 교리를 잘 지키자고 하면 서로 상대편을 공격하여 이단 시비를 걸면서 문자적으로만 해석하여 자기 편만 옳다는 주장과 상대편은 틀렸다는 판단을 앵무새처럼 반복합니다. 이것은 사단의 전략이라고 봅니다. 자기 주장과 자기 이론이 센 인간이 사탄의 전략에 넘어간 결과인 것입니다. 어떤 설교를 앞뒤를 다 자르고 한 문장만 떼어서 이단이라고 규정합니다. 칼빈주의는 이신칭의를 주장하네. 이건 값싼 구원론이야. 이단이야, 이단. 알미니안주의는 행위를 강조하네. 이건 행위구원론이야. 이단이야, 이단. 이렇게 딱지를 붙이고 서로가 물고 늘어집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인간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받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의 의를 가지고는 구원받을 의인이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는 그 구원을 완성해 가야 하는 가는 과정을 반드시 밟아가야만 합니다. 코람데오 주님 앞에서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키며 주님의 뜻을 따라서 두렵고 떨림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는 성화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에는 영화의 관문을 통과해서 천국에 입성하는 여정 전체를 구원의 행로라고 합니다. 영생의 선물을 값없이 받는 고백이 구원의 끝이 아니라 구원의 시작인 것입니다. 존 번연은 천로 역정을 통해서 그 구원의 여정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신서에 나타난 구약인용이라는 제목의 논문을 썼었는데요. 신구약이 매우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고 놀랐었습니다. 성경 66권은 마치 수은과도 같아서 쪼개지면 작은 한 덩어리씩이고 합쳐지면 큰 한 덩어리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실 예수와 오신 예수와 다시 오실 예수에 대해서 천상에서 세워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이 땅에 계시되어진 놀라운 복음의 말씀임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이요, 신약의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이원론적 시각에는 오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 말씀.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제 다니엘서에 나오는 70이레 중에서 69이레를 지나고 예수님의 초림 이후에 2000년의 교회 시대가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봉인이 떼어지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고 사는 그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방만한 신앙 자세를 지니고 유유자적하게 신앙생활을 하던 때를 뒤로 하고 깨어서 시대를 분별하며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주님께 올인하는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때로 접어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따놓은 당상이 아니라 하루하루 분초마다 주님께 시선을 고정시키고 주님을 따라서 좁은 길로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우리를 구원의 그 좁은 길에서 떨어져 나가게 하려고 원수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 원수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고 영적 전투를 하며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등불과 기름을 함께 준비한 다섯 처녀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요 주님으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기만 하면 회개와 순종과 행함이 따르지 않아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안일한 교리에 사로잡혀 살면 안 됩니다. 바른 복음을 듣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하다가 결국 마지막 날에 천국문 안으로 입성하지 못하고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처지가 된다면 얼마나 통탄할 일이겠습니까? 사단 마귀는 우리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 속여서 한 영혼이라도 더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바른 복음을 못 듣게 하거나 못 받아들이게 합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행함을 말하면 이단이라고 낙인 찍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불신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믿는 성도들을 위한 것이며 교회 안에서 먼저 심판이 시작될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조금 긴 성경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1절로 30절 말씀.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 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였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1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우리 모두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함으로써 혼인예복, 즉 성도의 옳은 행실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